오늘의 새로오픈 기본에진심을 더하다입니다. 매장 정보 캡처하세요.
찌양처럼 먹을 거 아니면은 뭐.
<laughs> 그렇게 가려면 배를 많이 늘려야 돼서 정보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오마카세 1인도 되나요?
아니, 그럼요.
그러면 그거 오마카세로 하나 골라도 돼요?
찌개는 뭘로 해야 될 거야? 파김치하고 묵은지하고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.
파김치를 많이 안 먹어봤어요. 파김치로 할까요? 잘 골랐네요, 제가.
네.
파김치로? 네. 이번에 온 가게는 제목에 좀 많이 끌렸던 것도 있어요. 가게 이름에 기본에진심을더하다. 범상치 않은 가게명에 좀 끌렸고, 그래서 음식 맛이 되게 궁금했고, 사장님이 어떤 분인가도 좀 궁금했고. 기본 메뉴는 이렇게 나오네요. 파김치 돼지찌개.
근데 라면 한 사리는 무료인데 하나
네. 사리도 무료고 밥이 한 두 공기는 되는 것 같은데. 아, 사장님. 사장님 소주 하나 가져가도 될까요? 새로 있어요? 새로? 술 냉장고가 또 있구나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손님분이시. 네. <laughs> 아, 단골이세요?
단골이에요.
와, 살얼음. 와, 많이 들었네, 생각보다. 쌉쌀하니 좋다. 노래가 감성이 좋네. 노포에 온 기분. 먹다 보니 나온 매콤 돼지 불고기입니다. 다 나오지도 않았는데 양이 생각보다 되게 많네. 와, 너무 맛있는데. <laughs> 단골 손님들 주시면서 저도 주셨어요. 시원해.
이렇게 나오는 거.
맛있어요.
아, 괜찮아요.
아, 이거 진짜 맛있네요.
아, 그렇습니다.
해물전이 나왔어요. 파김치에 라면 사리는 또 처음이네. 배가 좀 많이 찼는데 저 사리를 너무 좋아해서 제가.
와,
깨마이가 5만 원 주면
해치우다 남겼어요.
내가 5만 원 주고 싶더래요.
라면 사리 먹는 바람에. 사장님 결제해주세요.
말대로
사장님 얼마나 됐어요 오픈하신 지? 한 달?
한 달 일주일 정도.
좋은 리뷰가 많더라고요.
아, 네.
<laughs>
아니, 그냥 맛있게 드시고 가는 분들은 이렇게 파김치는 뭐 거의 다 드시고 가시고.
네.
아니, 유튜브는 뭐 저기 채널 뭐 거기는 없어요? 이름은?
채널 있어요. 근데 작아서 잘 검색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알려드릴게요.
아니, 이거 왜?
저 이제 오픈하는 데 가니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거든요.
네.
네이버에 있어요. 새로 오픈을 딱 누르면 오픈한 데만 딱 뜨는데 가게명이 되게 멋있더라고요.
아, 그래? 딱 뜨니까 스페이스. 아, 내가 그냥 무슨 식당 이런 게 내가 좀 싫어가지고 그냥 좀 서술형으로 그냥 다.
<laughs> 서술형.
네.
사장님의 기본은 김치랑 뭐 국내산.
이거 김치. 그리고 야, 뭐 먹냐, 뭐 먹냐 이거.
맞아요.
아, 그거 그냥 없애주려고 그냥 김치에 들어가는 재료는 일체 외국산 재료 하나도 없어요.
<laughs>
단 하나도. 내가 사실 중국산 김치를 안 먹어요.
잘 먹었어.
네.
사장님 뭐 얼굴 지워드릴까요? 아니면 그냥 나오셔도 돼요?
아니 뭐 상관없어요. 뭐 제가 뭐 얼마나 저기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더 촌나.
네, 사장님이 약간 이 가게명이랑 좀 어울려서 나오는 게 <laughs> 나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 전화로 받을 때랑 좀 느낌이 달라요.
아, 반찬 만들어야 되는데 전화 오고 받아들으면 또 그거 그래서 내가 그냥 전화 목소리가 그냥 되게 상냥하진 않아.
네. <laughs>
그거는 전화 건 사람이 좀 이해해줘야 돼.
네, 오늘 김치랑 파김치 전문점. 파 냄새가 장난 아닌데 기본에진심을더하다 나는 집에서 한 잔 먹어봤어요. 전화로 제가 문의했을 때 조금 많이 시크하셨거든요. 걱정을 많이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되게 푸근하게 친절하게 맞이해 주셔서 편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. 제대로 묵은 김치찌개랑 조금 색다른 다양한 안주를 오셔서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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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, 댓글, 알림, 중요, 구독, 중요, 이건 더 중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부탁.